안녕하세요, 최태건입니다. 역시 가정이 있는 유튜버들은 이렇게 차에서 많이 나만의 공간이 없지 않나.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집이 좁다 보니까 개인 서재가 따로 있지 않는 이상은 저도 극빈층이라 아마 감성대디님은 아이들이 어리니까 나와서 차에서 찍으시겠죠. 네, 저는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차에서 찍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엘런 페이지라는 배우에 대해서 최근에 소식을 듣게 됐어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엘런 페이지라는 배우에 대해서 최근에 소식을 듣게 됐어요. 그분이 인셉션에 나온 키가 조금 자그마한 그런 여자 배우가 하나 있었잖아요. 임팩트 아주 오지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한테 미치지 않는 엄청난 연기력으로 우리 뇌리에 각인이 된 그 여자 배우가 여자에서 남성으로 성전환을 한, 그리고 이름 엘리엇 페이지라고 바꿔달라, 그렇게 이제 인스타그램도 엘리엇 페이지로 바꾼 걸로 이렇게 기사가 뜨더라고요. 제가 앞서서 게이 친구들이 많았고, 그리고 게이 팬들, transsexual 팬들, 이런 팬들이 많아서 그 친구들도 많게 됐고, 그리고 그들과 어울리면서 저는 궁금한 걸 못 참는 성향이라 그들에게 굉장히 많은 걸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성애자 중에 저만큼 아마 게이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도 극히 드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그때 드렸고, 그리고 엘리엇 페이지에 대해서도 제가 실제로 한 번 만나본 적이 있어요. 여성에서 남성으로 transsexual 한 친구가 제가 한 명 우연찮게 만나게 됐는데, 그 친구는 남성 호르몬을 맞고 있고 실제로 남성 이제 성기도 성전환을 해서 가지고 있고, 하지만 이런저런 성기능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딥하게 말씀을 드리면 좀 거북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 대충 얘기를 들었을 땐 그 남성으로 변한 그 성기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을 맞으니까 수염이라든지 이런 얼굴 턱선이라든지 이런 게 약간 곱상해 보이는 남자 정도로 일단 외모적인 변화도 있었고요. 그리고 목소리도 약간 걸걸한, 저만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미성인 남자인 정도 수준까지는 되더라. 그리고 이런저런 부분들에 관해서는 본인이 100% 원해서일 수도 있지만 그 친구의 사례만을 제가 접했을 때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한 케이스만 본 거니까 그 친구가 저한테 말을 해줌으로써는 파트너를 위해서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남성으로 전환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단순 tomboy가 아니라 실제로 이 사람은 남자로서의 삶을 사는 그런 경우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게이와 트랜스젠더의 차이점이라는 영상을 올리고 저한테 게이 친구가 DM이 왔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는 아니고 제 구독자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한국에서의 게이들의 삶은 정말 어렵다. 사람들의 뭐 지리질타, 그런 이상한 안 좋은 색안경 낀 시선들에 본인이 게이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다. 근데 뭐 게이끼리 길에서 막 키스하고 허그하고 막 팔짱 끼고 이러면 너무 보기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성애자가 길에서 뽀뽀하는 것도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더러워요. 막 혀놓고 막 그러고 있으면 뭐가 달라요. 제가 뭐 100% 다 맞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 그들의 정체성은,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요. 어렸을 때 1차 성징이 나타날 때 뭐 사람마다 다 그 시기는 다르겠지만 보통 이제 한 초등학교 한 고학년쯤 되면 내가 좋아하는 그 이성 또래 여자친구가 보이고, 그리고 그 친구만 보면 이렇게 볼이 빨개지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아 쟤랑 말 섞고 싶다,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걸 섹슈얼적으로 표현하면 이건 잘못된 거고요. 그냥 이성 대 이성으로 이 감정이 동시기 때쯤에 동성에게 든다는 거죠, 그 친구들은. 그래서 또 하나의 성별이지 않나 그들은. 그리고 그때부터 이렇게 막 마음이 두근거리고 하는데, 이걸 병이고 죄악인 마냥 그 종교의 잣대로 판단을 해버리면 너무 어렵지 않나요? 그렇게 하면 타고나게 그런 걸 어떻게 해? 바꿀 수가 없는데. 그리고 남자 여자 이성애자들이라고 해서 뭐 다 오케이인가요? 다 성인군자들인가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성숙한 시선으로 그들과 함께 해야 되지 않나. 뭐 어떻게 때려 죽인다고 바뀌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열린 마음으로 저희 아이들을 보거든요. 물론 저희 아이들이 다 딸들이긴 하지만 1차 성징 이후로 전부 아, 이성애자구나 라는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만, 아니다 하더라도 저는 받아들일 준비는 사실 하고 있었거든요. 부모로서도 그렇고 동료로서, 친구로서, 형제로서, 주변인으로서 너무 그런 잣대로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은 여러분들의 의식과 상식과 그런 선입견을 조금이라도 융화시킬 수 있고 조금이라도 좀 누그러뜨릴 수 있다면 저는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계속 찍고 싶습니다. 뭐 할 말은 한정돼 있긴 한데 어쨌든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페미도 아니고 남자 쪽도 아니고 또 소수자 쪽도 아니고 그 어느 쪽도 아니에요. 저는 그냥 중간 입장에서 제가 이러저러 하는 이런 프로세스를 통해서 저도 제가 보는 시각이 많이 넓어졌고 생각하는 사고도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좀 이렇게 모두가 아름답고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